니너브 뭐, 뭐가 필요하다고? 지성 삼백육십?
응.
너 금방이야.
뒤져 진짜.
게임에서는 능지 딸리노.
아니. <laughs> 칼벤 도전. 거기서 낮추는 거 아니었어요? 어, 나 잘 확인해볼게요. 아, 아이.
얘 뭐하고 있어요?
뛰었어요.
알았어요.
끈점프, 끈점프, 끈점프.
오이씨, 야.
패턴 자체가 너무 쉽긴 하다.
앞뒤 개 아프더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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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아, 조졌다.
<laughs> 좋았어. 일, 일트 성공. 이십 퍼센트, 십칠 퍼센트 갔네. 머리가 생각보다 아프네.
어, 어제, 어제 우리 이십 분 다 했어.
둘 나왔다.
근데 딜 부족이었어. 이십 분 다 버텼는데. 봐봐, 오 분에, 어?
이거 좁은 데에서 하면 안 되고.
오 분에 이십오 퍼센트면 딱인데?
창술은 주력기가 정성 포니까 그거 빼고만 쓰면 되죠.
어, 야, 바람.
까비. 구, 구슬로, 구, 구슬로 점프.
세 개 깼는, 깼는데.
어, 회오리.
왔다, 뚜야.
오케이, 회오리 알았어. 회오리 알았어.
<laughs>
<laughs> 라타투이.
위에 여기 세 개?
왼쪽 내 거, 왼쪽 내 거, 아홉 시 내 거.
어?
아,
아이고.
나 아닌데? 근데 지금 원한을 껴도 저희 딜 부족이에요.
아이고야.
회오리가 진짜 문제다.
어, 이거 봐.
아, 회오리.
아, 진짜 이걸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
어.
어그로 봐봐.
아래, 아래 두 개.
꼬리치기.
아, 씨.
이제 두 개 깼어.
아래 두 개 다 깼고.
돌진!
아, 성부 좀, 성부 좀.
어!
아! 나 죽어요.
새끼. 어, 밑에 세 개 나왔는데?
와, 아래 구슬 세 개 나왔는데. 이건 조전, 아이고.
까비. 아니, 씨!
<laughs> 야, 그래도 아까보다 많이 나왔어.
뭐야, 잠시만.
아이고!
아,
확인, 확인, 확인. 됐어?
떴다, 떴다.
아,
아, 아이고.
까비.
아, 구슬 깨다가, 씨.
아, 회오리.
회오리.
아.
야, 오라토리오다! 이 정면에서 딜한다, 이 새끼야. 미안하다. <laughs> 이건 아니다.
심포니아라고요, 선생님.
아.
있어.
아, 먹, 먹은 거 같은데?
어?
아,
어, 뭐야.
광폭하다. 아씨.
먹었다.
아이쩡.
큰 점프를 딱 구소리로 뛰었어.
이거 무력화해야 되는데, 그럼?
뭐야. 우와, 존나 멋있다.
우와!
어.
<laughs>
야, 뭐야, 이중 두 번 연속으로 하네.
야, 이 새끼 이제 빵댕이 안 흔드는데? <laughs>
아, 근데 살짝 흔들었어. 빨리 흔들었어, 빨리.
아니 원래는 원래는 빵댕 카 이랬는데 지금은 빵댕!
지금은
<laughs>
빵댕!
<laughs> 미친놈.
빵빵! 빵댕!
야, 그래 재밌게 했다. 나오네.
나 이거 처음, 뭐야, 이거 뭐였어, 방금?
야, 근데 맞추니까 좀 되는데?
그거 바닥에 떨어지는 거.
어, 맞추니까.
예?
아!
<laughs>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아!
야,
이거 붙었는데? 아, 까비. 아,
내려찍기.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아이고, 죽었다. 씨.
까비.
아니, 만들었어.
이건 뭐, 오.
여, 여러분.
아이고야.
아, 아,
어.
좋아, 이번 판 좋다. 아니!
아,
어, 야.
회오리.
아,
비트.
야, 아, 아이고.
괜찮.
아, 회오리. 아이고야.
아, 씨발, 아, 아, 아.
어. 아.
슈발, 오늘 안에 깰 수 있냐 이거?
어림도 없다. 암! 암!